참아야 돼, 진짜.
형, 여자잖아요. 어쩔 수 없이.
여자가 여자가 그랬는데 이해해야지, 정도가 네가. 잠깐만요.
나봐요.
야, 철포 철포. 야, 이게 말이 안 돼.
야, 진짜 말도 안 야!
아, 진짜 많이 아파요.
진짜, 진짜.
많이 아파요. 아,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좋아서 그래요, 지금. 아, 니 진짜.
너무 오랜만이에요. 형, 나 두 살 끝나보고 안 나왔어요.
정말, 정말. 형, 너무, 너무 좋아가지고.
맨날 오줌 속이었어요.
이리 와. 괜찮아.
어떡해.
아, 나 진짜.
나 진짜 이번 주까지 만나는 여자친구. 나 진짜.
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?
아, 진짜 이번, 이번 주가 끝이야.
사달라는 거 다 사줬는데.
빨리 헤어지라고. 진짜, 예, 그러니까.
어? 빨리 헤어져.
그러니까. 아, 나.
괜찮죠? 아. 일어나요, 숨지 마세요.
야, 제발 죽어.
일어나요, 숨지 마세요.
야, 제발 죽어. 야, 제발 죽어.
됐다!
야, 제발 죽어.
됐다! 됐다! 됐어! 그렇지! 와, 이번에 눈.
승리!
아,
아, 얘네가 계속 이겨?
몰랐을 거다.
승리하신 김종국 씨, 고아라 씨 커플.
또 이겨!
굉장한 혜택이 있습니다.
또, 또 이겼어.
아, 수고했다, 수고했어. 아, 아깝네.
오빠 때문에 이겼다고?
아.
<laughs> 어, 우리 또.
어, 또 있다.
어, 맞다.
맞아, 맞아.
맞다. 선물이 있다.
맞아.
어, 다른 그림이다.
어? 아까 그 열렸네. 어? 야, 이게 금이다. 금, 금.
아, 그런 거예요?
금. 어. 그러니까 엔딩이 아까 우리가 이렇게 남녀가 이렇게 들고 이렇게 딱 받은 거야 일단. 그다음에 뚜껑을 연 거지. 그러니까 금 두 개하고 이렇게 발레리나가 있는 거야.
안에 그 상자 열면.
그래요.
아.
아, 이게 하나씩 다 나봐 배지. 자, 이제 런닝맨 미니 시리즈.
네. 아, 대상물 촬영장의 킨텍스 호텔로 이동하세요.
마지막까지.
우리가 운명이 아니라 찢어지면 어떡해요?
아니야, 안 찢어질 거야, 진짜.
뭐야? 야, 정수야, 너도 이거 바를래?
어?
뭐야?
틴트.
립밤이야?
틴트. 이리 와봐. 너 왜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초췌해서 어떡해. 머리도 좀 빗고 정갈하게 좀. 애.
너무 오랜만이야.
애.
약간 생기가 돈 것 같아요.
예쁘다, 광수야.
이게 한번 카메라.
이게 이렇게 한번 해줘.
근데
나 근데 나 진짜 이렇게 보니까 남자.
예쁘다고요?
아니, 그러니까 솔직히 봐봐.
예쁘지?
그냥 이렇게 섞여 있으면 잘 몰라.
이렇게 귀에 이렇게
그냥 여자 같아.
아, 예쁘다, 예쁘다.
이제 마지막 미니시리즈 삼 부작.
네.
마지막이다.
마지막 삼 부가 시작됩니다.
라스트 씬이야.
알그룹의 창립 파티.
파티.
회장님께 사랑하는 여자를 소개하자.
어?
소스라치게 놀라며 결사 반대한다.
너 반대야.
뭐라고요?
두 사람은 남매일지도 모르는 출생의 비밀이.
아유. 아,
이거 막장이네, 이거 막장이야.
아,
런닝맨 미니시리즈 제삼 부는 출생의 비밀입니다.
아, 뭐예요? 어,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.
아홉 명 중에는 어렸을 때 헤어진 친남매가 있습니다.
남매가 있어요?
아,
이 중에 있어요. 호텔 곳곳에 숨겨져 있는 남매의 단서들을 찾아서 조합을 해보면 어떤 분들이 남매일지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.
아, 아,
추리하는 거네, 추리를.
아, 남매가
머리 쓰는 거네.
아,
재밌겠어. 머리 좀 쓰자, 머리 좀.
어떡해.
남매가 서로 만나서 유전자 감식센터로 가면
어.